근데 이것도 오 등부터는 육 등 마이너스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 오 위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좀 피하는 쪽으로.
네. 스승이에요. 네.
아,
양여명 타요 강노라 이카로스 갱승제로 빡세요 방송하는 배를 롤 선생 있어요.
아, 뭐
조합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스승을 조합하는
네.
기존의 뭐 게임 안에 있는 시스템이랑 동일하죠.
거더라.
게임에서도 아이템을 조합하기 위해서는 특정 아이템 한 개와 뭐 비슷한 다- 어, 아이템 한 개를 또 조합을 해서 새로운 아이템이 탄생을 하는데
아, 원하는 스승을 먹기 위해서 내가 템, 템을 골라야 되는구나. 우, 우, 우. 아, 망했다. 아, 이거 진짜 망했는데? 뒤집게 안 나왔죠? 아, 느낌. 응. 어, 볼베에게 줘야지. 초반은 진짜 운 아닙니까, 여러분? 네, 초반은 운 아닙니까, 운. 고연포는 이제 비에프랑 팔고 업하자고? 좋은 생각인데? 오!
둘 다 삼싸움꾼 맞춰놨거든요.
괜찮은
그렇죠.
오.
생각인데?
이거는 이제 후반에 가장 좋은 메타, 최근에 가장 좋은 평가받고 있는 네.
아, 야생 안 줘. 야생 안 줘.
네.
공허 싸움꾼 가겠다는 얘기예요.
아, 상현이 형.
우리에겐 선즙이 있어. 선즙과 함께로. 와, 어떻게 총잡이, 이거 무조건 줘요. 총잡이 초반에 깼어요. 아, 거의 다 다이성이야. 개극혐임. 한 마리도 못 죽이겠는데? 우리 워윅 뭐함? 워윅 한 마리라도? 오케이! 그래! 한 마리라도 죽였어! 우리 워윅 아주 칭찬해. 오! 두 마리나 죽였어! 오, 두 마리나.
오케이, 좋았어. 도발했다. <laughs>
너무 감동적이야. 아, 두 마리나 죽이다니. 아, 다행이다. 응. 난 믿어. 아, 벌써 템이 저렇다고? 아, 이성이 하나도 없고, 근데 저분 템이 너무 좋다. 그리고 총잡이가 초반에 진짜 가, 갸쌈. 어, 이거 카사딘 믿어야겠는데? 어? 이길 수도 있겠다. 이겼다. 어, 다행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차라리 이렇게 넣으라고? <laughs> 이게 뭐야? 아, <laughs> 너네 내가 계속 뽑아주겠어. 그럼 두 마리 뽑나 그럼? 한 마리 뽑나? <laughs> 아, 두 번 튕겨. 어, 용용이 화났어.
아, 그럼요.
그렇죠.
어, 지금 릴카 지금 신났습니다.
어, 릴카님 같은 경우는 아이템이 지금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리듬 타고. 네.
릴카 선수는 노골적으로 나는 무조건 <laughs> 공어 야 그 싸움꾼을 가겠다.
어. 예. 제가 나오잖아요.
네.
이제 여기서는 핵심은 초가스 아닙니까? 초가스.
맞습니다.
초가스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분위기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초가스 나오.
한번 Free hug! 오케이. 과연? 야, 이 개가 아씨, 개 같네 진짜. 아씨. 어. 오케이, 볼배짱. 오케이. 사움꾼 한번 가볼까? 기사 귀족. 일단 우리 애들이 어, 추가 체력 더 세졌는데 질 수도 있겠다. 어, 아니네. 오케이. 다시 살아나서? 예. 안 돼. 잠시만, 제가 필요한 건, 아, 왜 이렇게 뒤집개가 안 나오죠? 그럼 초가스 가야겠네. 오케이. <laughs> 음, 리로를 좀 해볼까? 한 번만!
인가?
어, 초가스 나왔어요.
오, 초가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
바꾸고 가자.
자, 카직스 버리고.
지금 여기서 예.
팔고 과감하죠?
네.
바로 정리하고 나는 초가스에게 모든 걸.
예, 바꿔주고.
음.
어.
근데 아직 템이 안 좋아서 아, 악어님한텐 질 거다. 이건 일단은 스타를 뽑아와도 우리 어, 한 번 쓰네? 아이씨. 한 번 다시 태어나서. 아, 근데 파이크한테 붙였나? 이거는 초가스가 한 번 더 쓰냐 마냐인데? 못 썼다. 어! 됐다! 냐냐냐냐냐냐냐냐냐. 빙하까지. 모렐가스도 괜찮긴 한데 제가 이거 유미 때문에 아껴둔 거라. 혹시 알아요? 혹시 몰라. 혹시 혹시 걔네가 나한테 예쁜 뒤집개를 줄지도 모르잖아. 파업이야? 니네 프랑스 노...
Nope.
아이씨. <laughs> 우리 볼베 딴딴스 줘도 돼? 어차피 얘 풀템 못 맞출 것 같은데. 너 단단해줘라, 엄마. 야, 너 이것도 먹어라. 직하는 게 돼요. 제 맘대로 할 거예요. 아, 지금 여기서 훈수 두는 분들 다 챌린저잖아. 그럼 반칙이야. 음.
내 맘대로 할 거야. 음, 챌린저라고 너무 그러네. 음. 요번까지는 reroll 좀 할게요. 삼성각? 어? 아, 이거 어떻게 배, 배치가 늘 어려운 것 같아요. 잠시만. 닌, 닌자 어쌔신이야? 십 연승이다. 예. 연운을 가면 갈수 두 번만 돌릴게요. 아, 잘 돌렸다. 어, 뭐 칭찬해. 아주 칭찬해. 한 번만 돌릴게요. 오케이. 좋아, 좋아. 이제 볼 뿅. 두근두근! 두근두근! <laughs> 씨. 안돼, 안돼. 스태틱? 가 신선. 스태틱 줄까? 열차하면? 오케이. 일단 애쉬 보내버리고요. 음. 아, 레드 진짜 좋아. 볼베 레드 진짜 갓 같아. 스태틱도 좋아 보이기도 하고. 어, 스태틱도 갈까요? 어. 아, 근데 곡궁 솔직히 그게 너무 좋아. 고연포가. 됐다. 그거 아세요? 쌍가스. 쌍가스 아세요? 스태틱 가줄까? 어차피 템. 아니, 나 쪽 아직 시, 점수 좀 있으니까. 쌍가스 한번 튕기고 한 번 더 튕기고. 음. 쌍가스, 쌍가스.
아니, 이렇게 잘해. 아니, 이게 어떻게 제자야!
하, 조금 미안하네. Do you know 삼성 볼베? 얘 그냥 이거 갈까? 제 생각에 고연포 먹기 힘들 것 같아. 인피, 인피, 인피 블리츠 크랭크 좋아하시나요 혹시? 일단은
와, 미쳤네 릴카님.
근데 저기도 센데?
나 이거 되게 시게 맞겠는데? 릴카님 일 등 하겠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쌍가스.
릴카 원탑 체제예요.
어, 진짜. 아, 근데 조합이 너무 좋았잖아요.
릴카가 올해 티에프계의 메시입니다. 네.
네.
일단 지금 가장 좋은 조합의 평, 지금 공허 수호자까지도 챙겨갔기 때문에 싸움꾼까지도 갔고요.
tft. 음.
지금은 뭐 무적이 아닌가.
아, 곡궁 왜 먹었지? 이미 다 썼구나. <laughs> 아, 이미 얘 줬구나. 아, 괜찮아.
어, 쌍가스 못 쓰게 됐네? 너 들어갈래? <laughs> 빙하? 우리, 우리 볼베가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 세다. 이, 이성되니까 확실히 데미지 세지. 나를, 나를, 나를 쓰자. 너 기용. 킨드? 어, 용이 이성이야? 이번엔 너 한번. 얘, 얘 인턴. 진짜 비에프 개슬. 어, 뭐해? 얘 뭐해? 야, 블리츠 뭐하냐고. 아, 블리츠 진짜 쌈 뭐함? 뭐 이겼긴 한데 블리츠 뭐함? 어.
와, 씨. 와, 졌네. 오케이, 좋았어. 도발했다.
가자. 얼심은 초가스. 아, 초가스 더 템 먹을 일이 없구나. 초가스 줘야겠네. 애니비아 아까워요? 그래봤자 빙하, 사빙하도 못 만들어서 그냥 씨씨. 아, 근데 비, 근데 애니비아도 좋은 것 같아. 근데 끝까지 레오나가 일성이었어. 우리 초가스가 한번 힘내줘야 될 텐데.
블리츠가 너무 무서워요. 그냥 끌어가면서 테니까.
오케이. 세다.
초가스 이거 보세요. 에어본 뜨는 거.
<laughs> 체력
에어본
어, 이건
일단 보고
들어가죠.
모르겠다.
누가 어우
나를.
이뤄내고 나르.
나르
아, 진짜 나 나를 너무 좋아.
나르 치면
아,
릴카 너무 잘하는데요?
응?
나를 너무 좋아.
와, 릴카.
예.
제자로서 출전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몇 연승이었어? 십구 연승?
네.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네.
예.
좋습니다.
우승 릴카.
릴카!
와.
압도적 우승이었습니다.
네.
네.
요즘 가장 좀 핫하면서도 많은 분들의 좀 사랑을 받고 있는 어, 그 덱을 좀 꺼내들면서 이 초가스 볼리비아 투톱 체제 완승 연승으로.
어, 제가 그 이 방송을 봤을 때도 이 덱을 계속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연습한 대로 굉장히 잘 만들어서 어, 중간중간에 패배 없이 연승으로 지금 깔끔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릴카 선수와 연결이 됐습니다.
아, 네.
릴카님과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릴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오늘 진짜 타노스 그 자체.
네. 아, 끝까지 유미랑 그 고연포는 못 갔지만, 어, 그래도 이, 이 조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 아, 그렇죠. 저는 깜짝 놀란 게 아까 전에 그 나르의 선택 있잖아요.
끝까지는, 네네. 아, 네네.
나르 썼을 때 막 춤추면서 막 이렇게 막 리듬감까지 타면서 하는 거 보고 와, 저는 아, 이 정도면 대회 나와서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했거든요.
아, 아,
네,
네.
아, 네네.
제자분들 중에서는 지금 티어랑 뭐 실력적인 부분 현 메타 이해도가 좀 높다고 저희가 판단이 되는데
어. 네.
네네.
그러면요, 릴카님이 여기서 템을 하나 선택을 해주십시오.
네네. 제가 끝까지 못 먹은 유미 때문에 제 뒤집개를 선택하겠습니다.
릴카 뒤집게 여기 정리해 주시고요.
네. 네.
자, 그럼 저희가요 추첨을 통해서 릴카님의 이 덱을, 이 아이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여드리면요, 최, 최첨단 에이포 용지 여기 여기서 제비 시스템을 지금 갖춰놨습니다.
<laughs> 그럼요. 네네, 제가 강독 게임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여기서 하나 들어가서 하나 뛰어가요, 뛰어가요, 어, 뛰어가요, 뛰어가.
네. 네. 어, 어. 오!
예, 하나, 네, 하나, 하나.
네네네네. 자, 자자자.
자, 하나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릴카님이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일단 뽑았습니다.
공개해 주시죠. 음, 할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요? 어, 시큰지.
슬큰지 나왔어요.
슬큰지.
뒤집개 슬큰지 라인. 어, 여기서 보면은 갱승제로는 어,
여기서 유미가 나오네요. 그렇게 못 먹었던 유미가 이제서야 나오네.
아,
아,
어, 예.
그러네요.
네네.
그래서 갱승제로와 강노라를 유미로 생각하시고
네네. 강만식, 만식이가 갱진님 굉장히 무섭다고 만나면 울 거라고 했는데 한번 갱진님 하겠습니다.
어, 어, 네,
한번
오, 갱유미로.
와, 네.
울어보겠습니다. 네, 즙, 즙 가겠습니다.
자, 그럼 갱,
강노라 선수를 뽑느냐 안 뽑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여보슈!
네.
어, 여보세요?
자, 그래서
저랑 듀오 한 판 하실래요? 제 실력 보여드릴 테니까.
보세요.
갱진이?
전설이.
네.
전설 먼저 가냐고요?
오케이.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이제 공허를 다 가면 그거를 카운터 칠 그걸 좀 연구해야 될 것 같아.
카운터는 그 여덟 명이라서 계산을 못해. 그냥 센 거 하는 게 최고야.
그래?
누나는 공어 싸움꾼만 해.
어.
잘하는데.
<laughs> 철학 있네.
우리는 빠른 렙업으로 하자고.
어, 빠른 렙업 좋지. 아니, 근데 이제 스승이 붙으면 다 잘할걸? 어, 어.
그 아까 보니까 우리 최소 칠 등이야. 일단 주영이는 제쳤어. 우리 꼴등은 안 해, 누나 일단.
그래. 나, 나 지상이도 제낄 수 있을 것 같아. 어, 지상이는 나 가능.
어, 그럼 우리 최소 육 등.
너는 근데 일 등 할 생각이 없니? 너는 왜 어떻게 그래?
나?
그거밖에 <laughs> 왜 이렇게 야심이 없어?
나는 어, 항상 중간 이상 가자는 마인드라서 그냥 운, 운빨 터지면 일 등.
어, 어.
그리고 그냥 중간. 그 꼴등은 없어.
아, 꼴등은 없고?
어.
아, 중간 가서?
그럼 돼, 누나.